Hi everyone. 안녕하세요. Kinder Times의 전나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weasels에 대해서 읽어볼 텐데요. 여러분, weasel 어떤 동물인가요? 이미지가 보이세요? 바로 쪽제비가 되겠습니다. 자, 족제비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고 들어갈게요. Weasels are great hunters. They can swim and climb very well. They can go under deep snow. They can fit in other animals' burrows. How? They use their long and thin bodies. They can smell and hear very well. They eat frogs, rats, and mice. They do not sleep in the winter. They are always busy. 네. 부지런히 돌아다니는 weasels에 대해서 상상이 되시나요? 자, 우리 line by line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족제비 이렇게 이미지를 알 수, 볼 수가 있는데요. 영어로는 wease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weasels, 우리가 이제 전체 동물을 일컫기 때문에 s를 붙였죠. Weasels are great, are great hunters. 훌륭한 사냥꾼입니다. 사냥을 잘합니다. 라는 거죠. To hunt 하면은 사냥을 하다 이고요. 사냥을 하는 그런 주체는 hunter. 사람도 hunter 될 수가 있고 동물도 hunter가 될 수 있겠죠. They can swim and climb very well. 자, 쪽제비는 되게 민첩하게 몸을 잘 움직이는 동물이죠. 수영도 잘하고요. Climb 뭔가요? 이렇게 높은 언덕이나 산을 올라가다. 다른 말로 등반하다라는 의미죠. 자, 그런 것들을 very well, 아주 잘한다고 합니다. They can go under deep snow. 그리고요, 이 쪽제비들은 깊은 눈 밑으로도 이렇게 잘 들어가고요. 자, 아래로 가다라고 할 때 go under something 이렇게 쓸 수 있겠죠. They can fit in other animals' burrows. 자, 그리고요, 다른 동물들이 막 이렇게 파놓은 굴이 있습니다. 그들이 살, 서식하는 곳. 그렇게 좁고 기다란 굴을 영어로는 burrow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어때요? fit 한다는 거예요. fit in. 몸을 이렇게 딱 맞춰서 잘 들어간다는 의미가 되겠죠. 다른 동물들의 굴 속으로도 잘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면 이렇게 홈이 있고 이 구멍이, 그죠? 뭔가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면은 뭔가 이렇게 burrow처럼 굴이, 좁고 긴 굴이 있겠죠. 그런 것을 잘 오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how? How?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How can they do that? They use their long and thin bodies. 우리가 이미지에서 볼 수 있듯이 이 몸이 이렇게 길고 가느다랗기 때문에 그런 burrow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들의 몸 체형이 상태가 길고 가는 몸을 가지고 있는데요. 길고 가는 몸을 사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They can smell and hear very well. 자, 그리고 냄새도 잘 맡고 듣는 것도 잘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 동물 weasels들은 무엇을 먹고 살까요? They eat frogs, rats, and mice. 자, 개구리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rat, 쥐도 먹는다고 합니다. 자, 그럼 mice는 뭔가요? 생쥐들, 그쵸? 쥐의 mouse의 복수형이 여러 마리의 mouse를 mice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개구리, 쥐가 여러 마리 있을 때는 이렇게 뒤에다 s를 붙일 수가 있지만 mouse, um, a mouse, 쥐 한 마리였다면 여러 마리의 쥐들은 mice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They do not sleep in the winter. 자, 그리고 they do not hibernate. 이 weasels들은 동면하는 동물은 아니에요. 그래서 겨울에 잠을 자지는 않습니다. They are always busy. 이 weasels들은 항상 바쁩니다. 네, 바쁘게 움직이고 돌아다닐 수 있는 이 가늘고 긴 몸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자, 오늘의 퀴즈는 여러분 이렇게 문장 하나만 딱 있는데요. 어, 본문에 나온 문장은 아니었고 선생님이 새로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 이 글을 읽고 나서 풀 수 있는 문장입니다. 자, 어, 여기 안에 blank 안에 뭐가 들어갈까요? Since they have 무엇 무엇, they can go under deep snow and fit in other animals' burrows. 자, 눈 아래로 깊이 파고 들어갈 수도 있고 다른 동물들의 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몸을 이렇게 잘 이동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왜 그런가요? 어떤 뭐, 무엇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길고 가는 체형, 그러한 몸을 가지고 있어서 그 몸을 사용해서 돌아다닌다고 했죠. 자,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Since they have long and thin bodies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